아킬레스건을 매일 마사지해야 하는 이유, 놓치면 발목과 종아리가 무너집니다. 진료실에서 발 뒤꿈치가 뻐근해요. 아침에 일어나면 종아리가 당겨요. 라는 말씀을 자주 듣습니다. 이런 증상은 단순히 피로가 아니라 아킬레스건이 굳어지고 염증이 시작됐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아킬레스건은 종아리 근육, 비복근, 가자미근과 발 뒤꿈치를 연결하는 가장 두꺼운 힘줄로 걷기, 뛰기, 계단 오르기 등 거의 모든 움직임에 관여합니다. 이 부위가 뻣뻣해지면 발목이 잘 꺾이지 않고 무릎과 허리까지 통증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사십, 육십 대 이후에는 탄력이 떨어지면서 미세한 염증과 섬유화가 진행되기 때문에 마사지와 스트레칭으로 순환을 열어주는 관리가 필수입니다. 마사지 방법. 일. 의자에 앉아 한쪽 발을 반대쪽 무릎 위에 올립니다. 이. 아킬레스건을 손가락으로 부드럽게 짚듯 잡고 위아래로 천천히 쓸어주세요. 삼. 손끝으로 작은 원을 그리며 눌러주면 뭉친 부위가 서서히 풀립니다. 사. 아킬레스건을 따라 이, 삼 분 정도 마사지한 뒤 뒤꿈치를 천천히 당기며 종아리 스트레칭을 십 초간 유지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혈류가 좋아지고 근육 속 노폐물이 배출되며 힘줄의 탄성이 회복됩니다. 운동 전후나 자기 전 하루 한 번만 해도 아침에 뻣뻣함과 걸을 때의 당김이 확실히 줄어듭니다. 단, 통증이 심하거나 붓기가 동반될 경우에는 무리한 마사지보다는 충분한 휴식과 냉찜질을 먼저 해주세요. 통증이 가라앉은 뒤 부드럽게 시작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아킬레스건은 두 번째 심장이라 불릴 만큼 우리 몸의 순환과 움직임을 책임지는 중요한 부위입니다. 매일 삼 분의 마사지만으로도 발목이 가벼워지고 다리 피로가 확 줄어드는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